이제 타봐도 돼요. 잠시만요. 좀 해볼게요. 죽었어요. 예? 죽었다고요. 군대가 앉아 죽었다고요. 군대가 앉아서 죽었다고요. 아, 오빠 하지 마.
말고? 아우, 어떻게 이렇게 됐지?
예, 마지막으로 deliver로 가시면 브라우저에서 바탕화면을 할까요? save 하신 다음에 쇼츠 뭐 이런 식으로 하시고 타임은 mp4로 하시고, 예, 이렇게 하시고 체크할 부분은 이제 subtitle 세팅인데 export를 해주셔야 돼요. export를 해주시고 자동 자막을 가져왔기 때문에 XRT로 AI 자막을 여기서는 burning으로 해주세요. Burning into 이렇게 해가지고, 네, 하시면 render를 하시면, 네, 나옵니다. 요게 보여야 돼요. run을 할 때 자막이. 네, stop 하시고 그런 다음에 최종 내보내기가 했고, 그리고 저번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여기가 이게 나올 텐데 지금 요 다빈치 리졸브를 해가지고 올리게 되면 쇼츠 그 모바일에서 올리게 되면 썸네일이 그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나오는 방식으로 보시고 그걸 좀 이해하신 다음에 요 카드 보셔가지고 그리고 썸네일을 조금 만드세요. 그러면 거의 100% 성공하니까, 네, 그렇게 해서 뭐 올려보세요. 모바일로 올리는 거는. 그리고 자, 이제 요렇게 됐잖아요. 그럼 재사용인데 여기서 오른쪽 클릭하시면 Save As가 있어요. Save As로 하나 만듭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비율로 지금 돼 있죠. 예전에 그냥 인스타는 전체 4대4로 이렇게 줄였는데 여기서는 그냥 뭐 영상만 줄인 거라서 그냥 4대4로 하셔도 돼요. 네, save 하신 다음에 그러면 예, 하나 더 생기고 지금 4대4로 들어왔어요. 뭐 이렇게. 그러면 뭐 나머지 다 필요 없고 요거죠. 요거 작업했던 거. 그러면 요 한 밑에 거 두 개만 왼쪽으로 당기시고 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오른쪽 거를 다 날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template을 만들려고 그래요. Template. 예, template을 만들고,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요 subtitle도 그렇고 요런 것도 다 처음에 초기 세팅하기가 귀찮잖아요. 나머지들은 뭐 쇼츠 타임만 빼놓고 이런 건 뭐 그냥 다 delete, delete. 예. 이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뭐 이거 오른쪽 클릭해서 export project를 해가지고 여기 뭐 그냥 여기다 놓을게요. 뭐 제가 자주 쓰는데 뭐 DRP로 해서 save 하시고, 그래서 다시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import를 하시면, 예, 이게 나오죠. 얘를 그냥 이렇게 해서 가져오시면 예. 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이게 위에 타이틀 <laughs> 아니, 타이틀을 <laughs> 가지고 왔네. <laughs> 타이틀도 가지고 가세요. <laughs> 예. 예, 위에 타이틀까지 하시면 그냥 이 상태에서 다시 영상을 가져오셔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작업을 하셔가지고 좀 스피드하게 재사용해서 전부 다 똑같아요. 다 보시면 다 이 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폼 만들어 놓으면 계속 쓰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세요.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잘 제작하셔가지고 100만 조회수 찍으세요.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